순하게 만들. 오케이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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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다시 할게요. 아, 제가 무슨 이거 홈쇼핑 같아요 지금. 네, 괜찮아요? 오, 잘했어요, 잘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네, 안녕하세요, 헨리입니다. 아니요, 라포티셀 모델 된 헨리입니다. Multi Active Hydrating Cream 오일삼 크림이라고 해요. 수분 엄청 좋아지고 빛이 날 거예요. Daily Calming Peeling Booster. 피부를 순하게 만든 제품이에요. 소중한 피부를 꼭 지켜줄 거예요. Ceramide Hydra Fluid, Fluid이라고 할게요. 스킨, 로션, 에센스 한 번에 해결해주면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든 제품이에요. three in one. Wow. <laughs> 요즘 다들 피부 고민 되게 많은 것 같은데, 아, 만약에 저처럼 피부 좋게 하고 싶으면은 아, 라포티셀 꼭 쓰시고 아, 여러분들도 피부 미인 될 수 있습니다. 라포티셀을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의 피부 라포티셀이 지켜줄게요. 사랑합니다.